2026년 새해 계획은 세우셨나요? 작심일년 한 장 달력으로 쉽고 효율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. 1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디자인으로 습관 체크, 1년 계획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. 벽에 걸거나 책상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. 2026년 작심일년 달력으로 계획적인 한 해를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? 이 달력, 이런 점이 좋아요. 한눈에 1년 계획을 쫙, 다양한 디자인으로 활용도는 up, 심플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, 습관 만들기 목표 달성에도 딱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볼까요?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쏙 들어요. 공간 차지도 없고 벽에 붙여두니 예쁘기까지. 중요한 일정 체크나 습관 기록에 정말 유용해요. 가격도 부담 없어서 좋아요. 아이 방에 붙여주려고 샀는데 아이가 스스로 계획하고 실천하는 모습이 너무 뿌듯해요. 디자인도 예뻐서 아이 방 분위기랑 찰떡. 학습 계획은 물론 생활 습관 관리에도 만족스러워요. 2026년 단 한 장으로 1년 계획 끝. 작심일년 달력으로 습관 만들기 도전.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